예, 투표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총 투표수 사십구 표, 찬성 사십팔 표, 반대 한, 한 표로 제십오 대 전국대학 소방학과 교수협의회 회장으로 대림대학교 강윤진 교수님께서 당선되었음을 알립니다. 축하합니다.
많은 분들이 찬성해 주셨는데 단 한 분이 어느 분인지 꼭 추적해서, 예, 여하튼 이 앞에 세 분 중에 한 분인 것 같아요. 그 여하튼 간친에 가서 제가 술을 많이 드시게 만들겠습니다. 어, 좀 전에 소개받은 대림대 강윤진입니다. 어, 아까 우리 총무부회장님께서 말씀, 말씀하신 것 중에 우리 교수님들의 위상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최우선적으로 우리 소방과 교수님들의 위상을 높이도록 하는 데 노력할 거고요. 어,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백열여섯 개인데요. 회원대학 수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임기 중에 회원대학 수도 좀 많이 늘리도록 노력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소방총연합회가 지금 제대로 활동이 안 되고 있는데 또 칠월부터 어, 활동을 재개한다니까 거기에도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어, 활동하기로 하고요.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 교수님들이 다 아실 거예요. 입학 자원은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소방학과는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저희 소방학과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, 저희 학교도 마찬가지거든요. 충원율과 취업률로 대별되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는 어, 교수협의회에서 일자리에 관계되는 그런 뭐 각 학과 교수님들이 더 잘 하시, 하시겠지만 어, 일자리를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일자리를 모집해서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나은 직장, 좀 더 높은 연봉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교수님들께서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셔야 돼요. 저희는 삼 년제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학과장을 맡을 때 삼 년제 연봉 테이블 없으면 안 보내겠다. 그래서 저희는 삼 년제 연봉 테이블을 만든 회사만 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과 취업 나가는 연봉이 한 삼천이백, 그 다음에 올해 제일 많이 받고 간 학사기 졸업 예정자들은 오천사백 정직으로 메이저 건설사에 아홉 명을 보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좀 잘 돌아갈 때 외부로 홍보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입학 자원이 줄어들다 보니까 서로 우리 교수님들 간의 정보 교류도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뭐 충청권에는 오십 퍼센트 내외 충원되었다 하지만 저희 학교도 이제 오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에는 저희도 장담을 못합니다. 저희도 열한 명을 모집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소방학과 교수님들의 유대관계를 최우선적으로 저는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이제 그동안에 우리 전임 회장님은 코로나 때문에 뭐 본부장님들 찾아뵙지도 못하고 뭐 이래서 경채 모집 안 하는 본부도 있고 이러, 이러는데, 어, 최선을 다해서, 어, 아까 우리 부회장단들이 각 권역별로 아마 정해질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연락드리면 본부장님과 통화해서 약속 잡으면 그 부회장단에 소속된 교수님들은 좀 참여 좀 부탁 올리고요. 적극적으로 좀 저도 활동을 많이 할 테니까 우리 교수님들께서 좀 많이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소방 쪽에 그래도 학회하고 기술사회하고 저희 교수협의회하고 이 세 단체는 똘똘 뭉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는 제가 지켜본 거는 좀, 좀 단합이 잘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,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협의회 회장이 된다면 그런 쪽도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최대한, 그 다음에 또 우리 이게 존경하는 우리 선배 교수님들 정년 퇴직하셨는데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재능 기부하는 그런 기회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